안녕하세요. 자, 선생님들, 우리 2025 유아임용을 준비하시는 선생님들, 지금 마음이 좀 급하시죠? 왜냐하면 하나도 모르는데 1년은 짧을 것 같다, 뭐 이런 생각도 드시고, 그 다음에 이제 N수행 선생님들도 공부를 한 적은 있지만 올해는 시험 못 보겠고 연습으로 볼 거고, 나의 본 게임은 내년인데 지금 뭘 공부하지? 그리고 내년에는 어떻게 공부하지? 이런 염려 많이 되시죠? 자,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2025 유아임용을 준비하시는 선생님들께 한 가지 정말 자세한 언니 같은 마음으로, 선생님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 가지 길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들, 합격 예습 패키지가 있어요. 자, 선생님들 정말 예습하시고 싶으시죠? 자, 2025 합격을 대비하는 예습 패키지가 있습니다. 자, 선생님들, 남들보다 앞서가시기 위해서 좀 더 일찍 준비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의 경쟁자들하고 똑같이 준비하신다면 어떤 차별점이 있겠습니까? 자, 이제까지 공부를 못했지만 이제부터 나는 해보겠다. 유아임용 내가 내년에는 꼭 합격할 거야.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시다면 이지선과 함께하는 합격 예습 패키지 동영상 종합반, 요 반으로 지금 시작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요 반은 정말 제가 함께 할 거예요. 선생님들과 지선 언니가 옆에서 함께 할 겁니다. 자, 지금 제가 개인지도 패키지 수많은 선생님들이 새벽에서 시작해서 제가 새벽에 끝나요. 정말 정말 화장실 갈 시간, 식사할 시간도 없이 촘촘하게 짜여진 스케줄로 제가 수험생들 1대1로 지도해드리고 있어요. 왜? 너무 보람 있어요. 길을 모르고 방황하시고 두려워하던 선생님들이 지선쌤과 함께하면서 눈이 반짝반짝 바뀌는 거예요. 왜냐? 길이 보이니까. 선생님들 길이 보이면은 열심히 할 수 있잖아요. 길이 보이면 절망하지 않아요. 자, 제가 선생님들과 함께 길이 보이게 해드릴 뿐만 아니라 정말 저랑 함께 하시면서 성적이 너무 빨리 올라가는 거예요. 팍팍팍팍 올라가면서 정말 진짜 몇 번 안 했는데, 개인지도 몇 번 안 받았는데 바로 100점 되는 선생님들이 허다합니다. 자, 그런 개인지도 1회가 이 패키지 안에 무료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패키지 안에 들어가 있는 PT, 선생님들의 수준에 맞춰서 원하는 것들을 제가 개인적으로 1대1로 만나서 개인 PT 제공해 드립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이제 예상하기로는 선생님들이 공부 방법이나 길이나 이런 걸 잘 모르시잖아요. 그리고 왠지 두렵잖아요. 얼만큼 공부해야 합격할지 이런 것들도 괜히 두렵고 미지수, 물음표만 여러 개 찍혀 있잖아요. 자, 그래서 요 반에서 개인 PT 1회가 포함되어 있는데 여기서 제가 앞으로 공부를 어떻게 하면 될지 모범 사례도 보여드리고 정말 선생님들하고 끝없는 대화를 통해서 선생님들께 길을 확실하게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 이후에도 저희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는 매주 목요일 저녁 8시부터 10시까지 줌에서 저를 항상 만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요 개인 PT에서는 오직 선생님만을, 오직 선생님 한 분만을 위한 개인 PT, 그런 시간을 제가 선생님들과 함께 하면서 확실하게 유아임용을 합격할 수 있는 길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패키지는 일단 개인 PT 1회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무료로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요 패키지 안에는 뭐뭐가 들어있냐 하면은 우선 자, 선생님들께 혜택은 조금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우선 선생님들께서 공부하시는 유아교육개론 강의 들어있어요. 그리고 유아교육 과정 강의도 들어있습니다. 자, 요거 지금부터 시작해서 풀로 쫙 들으신다면 내년에 새로 1월에 시작할 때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게다가 하이라이트 또 뭐가 들어있냐 하면은 개강론 암기장 예습반이 있는데 제가 이제 여러 여타에 뭐 이렇게 돌아다니는 학원가에 돌아다니는 뭐 이렇게 요약서 이런 것들 봤는데요. 너무 두꺼워요. 그건 요약서가 아니야. 그건 요약서가 아니에요. 와, 기본서는 거의 백과사전 전집 한질 수준이에요. 그렇게 해가지고는 시험에 장수생 되는 지름길이에요. 자, 이지선 유아임용에선 기본서도 얇아서 자세하게 설명해드리면 너무 재밌으시대요. 수업 시간이 힐링된대요. 자, 그런 강의를 들으시고, 근데 외우셔야 되잖아요. 저한테 선생님들이 얼마나 구조화와 암기가 어려운 줄 아시는지. No! 이지선 유아임용이 오면 쉽게 빨리 구조화하고 암기할 수 있어요. 자, 요 강의, 지금 요 패키지에 있는 요 내용이면은 저희는 확실하게 암기까지 끝나버립니다. 자, 왜냐? 이 개론 암기장이 너무 얇아. 개강론 암기장이 너무너무 얇은데 문제는 여기서 다 적중한다는 거예요. 두꺼운 책에 두꺼운 뭐예요? 거기서 안 나오는데요. 근데 저희는 책이 얇지만 거기서 작년에 다 나왔어요. 뭐 가드너의 뭐 미술감상 단계 이런 것도 거기서 다 나왔어요. 얇은데. 아, 그렇기 때문에 다른 두꺼운 책 다 보면 뭐예요? 안 나오는데 저희는 얇지만 거기서 엄청 많이 나왔다는 거예요. 자, 물론 저희는 문제를 또 엄청 풀기 때문에 정말 물살 틈이 없는데 일단 이것만 하셔도 기본은 됩니다. 자, 기본을 다 닦고 1월에 탁 시작하시면 얼마나 앞서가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서 개강론 암기장 예습반 강의를 드리면서 여기다가 뭐도 드리느냐? 정말 놀라지 마십시오. 강의 음원 파일을 드려요. 그러면 강의를 듣고 음원 파일을 계속 무한반복해서 들으면 저절로 외워진다.
저절로 외워지는 그런 기적이 있다면 선생님들이 부담 갖고 계시던 암기, 정말 암기가 태산 같았어. 한 방에 해결됩니다. 저희 이지선 유아임용은 올해도 1월부터 요거 들으면서 전체 다 암기했어요. 1월에 아무것도 잘 모르잖아요. 근데 몰라도 계속 듣다 보니까 우리는 한 1월, 2월부터 벌써 다 입에서 나와요. 그리고 문제도 다 풀리고 써지는 거예요. 근데 지금부터 하면 내년 1월에는 붕붕 날고 있습니다. 자, 저희가 그래서 진도도 빠르고요. 저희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는요, 강의를 착실하게 듣고 이렇게 제가 하라는 가이드대로 하시는 선생님들은요, 지금 답 잘 씁니다. 100점 엄청 많아요. 문제 되게 어려워요. 문제 저희 5,000 문제 풀잖아요. 자, 이런 거 다 감당하실 수 있고 이 정도는 해야 붙잖아요. 근데 그게 어렵냐? 너무 쉬워요. 지선쌤이 안내해주는 대로 오시면은 1차, 2차 완스탑으로 합격할 수 있고, 특별히 암기 걱정하지 마세요. 암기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암기는 이제 시작이고 암기 같은 거 가지고 지금 걱정하시게 됐습니까? 우리 훌륭한 유아임용 선생님들께서. 자, 암기는 아무것도 아니고요. 이제 재미있게 암기하시고 재미있게 기본이론 이해하시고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많은 문제를 풀고 시험장에 가서 촤, 내가 왔다! 딱 들어가셔서 합격하셔야 됩니다. 자, 선생님들 요 강의 음원 파일 증정해 드립니다. 자, 요렇게 강의는 구성이 되어 있어요. 개론, 각론, 암기장인데 요건 음원 파일과 강의가 다 같이 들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예습반 패키지를 수강하시는 선생님들께는 정말 저희 학원에서 다른 혜택도 많이 드립니다. 자, 보시면 자, 저희 지금 2025를 준비하시는 선생님들이니까 미리 정말 공부에 관심이 있고 합격에 관심이 있고 꿈을 미리미리 계획적으로 펼치시는 선생님들이시잖아요. 자, 그래서 저희 학원에서는 특별히 내년에 초스펙 할인하실 때 선생님들께 추가 20만 원 할인 혜택을 학원에서 드리기로 했어요. 자, 요 강의를 수강하시고 내년 연팩을 수강하실 때 특별히 20만 원 할인 혜택 드려요. 자, 요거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말씀드렸지만은 개인 PT 1회 줌으로도 가능하고 직접 만나서도 가능해요. 자, 요런 혜택을 드립니다. 저희는 학원에서 수강하는 자료들 있잖아요. 교재 같은 거. 교재도 너무 싸요. 저희는 학원에서 제본해서 판매하기 때문에 교재값 너무 싸고요. 그리고 PDF 파일로 다 드립니다. 교재. 모든 수업 자료와 교재는 전부 PDF 파일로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학원 강의 인강 같은 경우에는요. 당연히 모바일 되고요. 컴퓨터 대수에 제한 없어요. 노트북이든 데스크탑이든 100대로 수강하셔도 상관없어요. 놀러 가서 잠깐 접속하셔도 상관없고요. 자, 그래서 수강 기간도 저희는 굉장히 넉넉해요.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요 강의를 수강하신다면 2025학년도 유아임용 합격을 대비하는 반입니다. 합격 예습 패키지 동영상 종합반 요 반을 수강하시면 내년 패키지 풀 패키지 수강하실 때 할인 혜택이 있고요. 자, 그리고 특별히 지선 언니가 선생님들 곁으로 찾아가서 공부 방법 1회 PT를 무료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선 언니 한번 딱 만나시면요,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길이 환하게 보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2025 유아임용을 준비하시고 계시는 선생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해요. 선생님들을 사랑합니다. 자, 그리고 내년 2025 유아임용에서 반드시 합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선생님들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